이분이 독자한테 그런 걸 원해서 책을 만들었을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김종원입니다. <laughs> 이렇게 달아주셨어. 정말 내 인생에 한 획을 그었다. 근데 나도 지금 너무 오랜만에 꺼내들어서 내가 이 책을 약간 기억하는 건 이제 이걸 블로그에 포스팅했기 때문에 기억을 해. 그리고 아직도 이 책의 작가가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는 거야. 내가 이걸 블로그에 포스팅을 했을 때 이천칠 년인가? 그때 댓글도 달아주셨어. 안녕하시, 안녕하세요 김종원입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김종원입니다. 이렇게 달아주셨어. 그때 이천칠 년이면 내가 막 엄청나게 많은 책을 읽을 때도 아니었고 책에 되게 문외한이었을 때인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을 읽고 느낀 점이 조금 있었나 봐. 내가 이 책을 읽고 포스팅을 한 게 이게 지금 이렇게 여기에 사람들이 왜 변해야 하는지를 정말 마음에 와닿게 써놓았다. 다 읽고 난 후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지만 정말 내 가슴을 확 찌른 명언이 있었다. 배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 그러나 그것은 배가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가 아니다.
아, 이게 그 책이에요?
근데 아마 이걸 명언, 이 명언을 이 책에 썼겠지? 근데 나는 그 명언을 이 책을 통해 알게 된 거야.
아, 아,
그래서 나는 처음 접한 말이었는데 내가 그렇게 변화가 엄청나게 필요했을 때 이 책이 내 가슴을 좀 찔렀던 거야. 그래서 이 변화라는 이 두 글자에 있어서 이 책이 나한테 큰 역할을 했다.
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지.
음.
여기에 김종원 작가님이 뭐라고 본인을 소개했냐면 변화관리 코치라고 소개하셨어, 본인은.
무슨 내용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변화에 대한 내용이야. 뒤에도 보면 뭐라고 되냐면 여기서 얘기하는 게 나는 정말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내가 진짜 이루고 싶은 게 뭔지, 그리고 지금 모습이 최상의 모습인지, 그리고 현재 생각하는 대로 사는지 아니면 사는 대로 생각할 것인지, 그리고 나의 삶을 최고로 만들 수 없을까 하는 고민까지 하게끔 하는 이게 지금 딱 그 네 가지를 해서 이걸 이렇게 에스 에이치 오 더블유에서 쇼라고 아예 이렇게 묶어 놓으셨거든.
음,
프롤로그부터가 이렇게 돼 있네.
예쁘네요, 그리고.
음. 사실 내가 이때 책을 아마 끝까지 읽는 습관을 못 가지고 있었을 거야.
음,
그런데 지금 내가 블로그를 <laughs> 썼다는 건 끝까지 읽었다는 거야. 끝까지 읽은 책이 별로 없거든. 왜 변화해야 하지? 위기는 변화의 시간이 임박했다는 신호다. 과거와 작별하고 미래의 문을 열어라. 명확한 목표가 변화를 이끈다. <laughs> 긍정적인 태도가 열정을 만든다. 진짜 다 그래. 응. 집중하면 변화 몬스터도 이길 수 있다. 핑계를 넘어서 변화하라. <laughs> 네, 이때 이걸 어떻게 읽었지 싶네. <laughs> 재밌게 쓰셨어. 아, 진짜. 이게 지금 너무 다 주옥 같아. 사실 지금 봐도 어, 내가 이때 이걸 읽었다고? <laughs> 근데 너무 공감 가지 않아? 위기는 변화의 시간이 임박했다는 신호이다. 살아가는데 정말 큰 스킬 중에 하나야. 다 이렇게 생각해. 그냥 나한테 오는 모든 위기는 변화의 신호라고 생각해. 그리고 근데 너무 신기한 거는 이천칠 년에 읽었던 책에 이게 있었다는 게. 그리고 진짜 이것도 마찬가지야. 명확한 목표가 변화를 이끈다. 이렇게 돼 있거든. 명확한 목표가 변화를 이끈다. 목표가 얼만큼 중요하냐면 목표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게 내가 걸어가야 할 이유, 뛰어가야 할 이유가 있고 없고야. 내가 주저앉았는데 일어나야 할 이유조차도 모를 수도 있거든. 목표가 없으면. 내가 이때 아마도 이천칠 년에 이걸 보고 막연하게 목표를 적었겠지? 근데 생각해보면 이때 시작했던 목표가 지금까지 온 것 같아. 내가 예전에 실장이 되는 것이 목표였잖아. 그 실장님이 너무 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실장을 <laughs> 하고 나면 그 다음 목표가 생기잖아.
원장을.
원장이든지 뭐든 생길 거 아니야. 근데 그건 해봐야지 그 다음이 생기는 거지. 가끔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누군가 그렇게 물어봐. 꼭 성공해야 돼요? 라고 하거든. 이게 성공이랑은 달라. 그냥 내가 하루하루 성장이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목표라는 것도 꼭 성공의 목표가 아니라 내가 태어나서 하루하루를 조금 더 나답게 살아가고 지혜롭게 살아가는 거, 이걸 좀 목표로 하면 좋지 않을까.
기억나는 부분이 있으세요?
지금은 솔직히 말하면 기억은 안 나는데 그래서 중요한 거야. 내가 읽은 책을 메모해 놓는 게 좋은 게, 아까 내가 그 포스팅에 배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지만 배를 만든 이유가 항구에 있으라고 만든 건 아니거든. 근데 그것을 보는 순간 이 책에, 이 책에 대한 느낌이 기억이 났어. 그게 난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거야. 그때 내가 아마 그렇게 느꼈겠지? 내가 존재하는 목적도 안전하게만 살라고 존재하진 않겠구나. 내가 실패를 하더라도 뭔가에 부딪히면 한번 해보자, 이 생각을 그때 크게 했던 것 같아. 내가 아마 그때 그 정말 격변의 시기에 이 책이 엄청나게 크게 와닿지 않았을까. 여기는 계속 그 얘기야. 실패해도 돼. 실패하는 만큼 성장해, 이 얘기거든. 그래서 결국 얘는 그거야. 변화하라. 변화까지는 실행이 다다. 내가 만약에 서점조차 안 갔으면 어땠을까? 아니면 서점까지만 가고 이 책을 안 샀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이 책을 읽고 나서 블로그에 나의 느낌을 적지 않았으면 어땠을까? 근데 그게 사실 엄청난 것들은 아니거든. 이게 변화거든, 이게. 근데 내가 이걸 해내지 않았으면 지금의 내가 있었을까 싶어. 이걸 이천칠 년에 해냈으니까 이천팔 년은 조금 더 나아졌을 거고 이천십칠 년은 조금 더 나아졌지 않았을까. 이분이 독자한테 그런 걸 원해서 책을 만들었을 거 아니야. 나 같은 독자는 완전하게 먹혔으니까 성공하신 거지. 그러니까 지금도 책들이 그렇게 베스트셀러가 되지 않을까. 지금도 나는 이 작가님 책을 매일매일 또 만난 우리 아이들이 이제 지금 초등학교 네, 사 학년, 이제 육 학년 올라가지 이제 이 작가님 책 시리즈를 다 사서 같이 필사하는 걸 좀 해봤어. 왜냐면 아이들이 요즘에 정서적으로 건강하기가 좀 어렵잖아. 그지? 이분이 밴드를 운영을 하시더라고. 거기에 가면 어떻게 필사하나 하는데 나는 이거 아이들 아니고도 진짜 누구든 필사부터 시작하면 변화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정말 내 인생에 한 획을 그었다. 그렇게 음, 이십 대, 그때 나 이십 대였지.
이십 대 시절.
스물일곱. 아름다웠던 시절에 놀지만 않고 그래도 책을 읽었구나 내가. 지금 뭔가 변화를 꿈꾸시거나 아니면 지금 내 위치나 내 상황이 뭔가 사실 이도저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수 있으니까 실행을 조금 해보고 싶다라고 할 때 그래도 술술 읽히는 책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작가님이 다시 내주진 않으시겠지? <laughs> 많기는 한데 지금 내가 급하게 가져오긴 했는데 나중에는 조금 다른 책들 하나하나 한번 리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소통하는 느낌으로 인사 정도는 넣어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어떻게 인사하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